약속 있어요? 같이 갈래요?
드디어 재현과 지민의
네.
여기 추울 수 있을 것 같아.
하지만 여기 있어요.
아, 그러네.
어, 그 지원 씨한테 다 줄 거 아니었어요?
이미 줬어요.
어, 저 하나 줘요.
부착형이죠, 저거. 아, 저 괜찮을 것 같아요.
쓰실 거죠? 네. 또 많이 묻었어.
뭔가 장소가 어제 안 가본 곳 위주로 좀.
핫팩 챙겼어요. 전 따뜻한데 미리 하나 받아놨거든요.
아, 진짜요?
드릴게요.
이렇게 생색내는 거구나.
생색이 아니라 준다.
이런 거 배워야겠다.
잘 어울려. 잘 어울려. 가, 가지세요. 근데 어지러워서 못 쓸 것 같아.
붙였어요. 등에 붙였어.
어, 잘했다, 잘했다. 이거 덮어요.
감사합니다.
보들보들해.
어, 되게 부드럽다.
옷 덮어줬어. 지금 적막이 흐르는 건가요?
재현 씨한테 저런 적막은 아무렇지 않은 건데 말이죠.
그니까요. 어?
그 약간 표정 중에 멍 때리는 표정이 있는 것 같아요.
멍 때리는 표정이요? 어떤 표정이요?
그게 좀 자주 그 진짜 아무 표정.
<laughs> 무표정?
우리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새우가 왜 근데 새우 얘기가? 아, 새우를 엄청 좋아하지.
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?
아, 진짜 멍 때리고 있는 거예요. 제가 멍 때리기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<laughs>
최애 음식이 뭐죠?
최애 음식? 소?
소?
<laughs> 아, 근데 여기 와서 소 많이 먹어서 약간 지금 좀 삼겹살 하고.
네. 삼겹살, 아, 삼겹살 좋아하는군요.
응.
저 삼겹살 엄청 좋아합니다.
그래요? 저 회도 좋아해요.
회 뭐 좋아해요?
아, 저 방어회?
지금 대방어?
응. 우럭이나 광어 이런 거 좋아하고.
어... 아, 근데 소주를 안 마신다고요?
술이 잘 받았으면 진짜 난리 났을 것 같은데.
와, 진짜 신기하다.
<laughs>
대방어를 먹는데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있구나. 반전이 있죠.
모르겠네요.
이렇게 할 거예요?
어, 근데 의외로 또 재현 씨랑 했으니까 말투가 부드러워지네.
음.
남자분들이랑 계실 때보다.
첫인상이 기억이 나거든요.
첫인상이요?
네. 엄청 부끄러워하고 계신.
엄청 부끄러워.
맞아, 잘했어, 첫날.
재현 씨 속도에 맞춰 가려고요.
어? 제 속도요?
응.
제 속도 어떤 속도?
천천히 가시는 것 같아서.
어디를 어디를?
약간 사람이 그냥 가까워지는 속도가.
아, 친해지고 이런 거?
네.
어.
왜 저런 장면이 있었어요?
이건 거의 고백인데.
지민은 극명하게 차이가 나네요. 평범한 사이와 좋아하는 사람.
음.
너무요.
그러니까 제 말은 절대 부담 갖지 말라.
네.
정적을 깨려고 노력하지.
정적 깨라고 막 아무 말 막 대잔치 막 안 해도 되나요?
안 하셔도 돼요. 아, 아, 전혀 안 해.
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?
아, 그러네.
차 안에서 엄청 이루어지네, 여기는.
네.
헉, 여기.
어, 뭐라 했죠? 아, 나무?
아, 이 나무 이름?
아, 사이프러스.
사이프러스, 사이프러스. <laughs> 근데 사이프러스에 길이 있는 거 알아요?
아, 길이 있어요?
네, 명소 중에 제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저 나무들이 완전 일렬로 쭉 줄지어 있거든요.
아, 어, 진짜 예쁘겠다.
진짜 예뻐. 낮에는 완전 화창하게 해 들어와서 진짜 이제 이런 건물들이랑 같이 있지 않고 그 나무만 있어서.
어, 어, 너무 예쁘겠는데? 아, 나무만. 숲이구나, 그냥.
네.
시간 지나고 한번 가봐도 좋고.
어, 좋아요.
첫인상을 많이 중요시 생각하나요?
어, 정말 적극적이다.
첫인상? 음, 첫인상.
하지 마요. <laughs> 힘들어 보여.
<laughs>
넘어가, 넘어가.
약간 예전의 기억을 막 되짚어봤는데 너, 너무 예전, 여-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네.
아, 약간 너무 사색에 잠기시는 것 같아서. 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만, 그만, 그만.
근데 좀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첫인상만으로 결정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사람 알아가면서 더 호감이 쌓이기도 하고, 음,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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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시간 지나고 제가 나쁜 사람만 아니면 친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네.
네?
어. <laughs>
아, 지민 씨는 정말 좋아하시네.
아, 네.
좀 잘 보신 것 같은데요?
네네.
<laughs> 대박. 벌써 예쁜데요?
예쁘죠? 와, 진짜. 우리가 어제 본 다리가 아닌데, 여기가?
그러네요.
다른 사람이랑 봐서 그런 거 아니에요, <laughs> 지민 씨?
너무 예쁜데?
어제 조금 흐려서 그랬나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우, 예뻐라.
와, 다른 곳이네, 완전. 우리 여기 어제 걸었잖아요.
진짜 예쁘다. 오, 네.
이런 느낌 아니었는데? 이런 폭포도 없었는데? 아, 약간 목소리가 올라간다. <laughs>